중국인데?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저거 타면 되는
맞아.
아, 지금 순간 100점 안 올라오네.
푸딩.
월디 거의 박중월님. 담배 많이 피님. 안녕하세요.
또 나왔어요, 또.
제가 나와야 재밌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이유.
저희 오늘 <laughs> 월미도로 우결 찍으러 가요. 조이 육성재.
조이 육성재. 이유. 아이씨. 아.
아, 뭐 글씨도 못 읽어. 월미도라고 이렇게 대빵 크게 언니 아까 여기 와서 봤잖아요.
너 못 봤어? 나 못 봤어.
아니, 눈을 장식으로 달고 다니시나.
중국인데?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정거런, 정거런.
정말로.
저거 타면 되는 거 같아.
맞아. 가자. 어? 근데 눈앞에서 뺏기는 순간. 우와.
누나. 아, 저 프레임 고르는 것도 찍었어야죠. 아, 아직 프로 브이로거 되려면 멀었다.
난 아직 멀었지.
아, 지금 순간 포착 기회도 또 놓쳤어. 이번엔 잘 찍어요. 오늘 저희는 우리 결혼했어요가 컨셉이라.
킹 받는 프레임. 괜찮은데?
아니, 내 건 왜 100점이 안 올라오는 거야?
아니, 다 하고 올라오는 거야? 집중한 눈.
아, 개빡치네. 새우깡이라도 사야 돼. 언니 이렇게 새끼손가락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새우깡인 척 하려고?
이렇게 새우새끼. 과연 먹을.
너 한번 해봐, 제가. 오, 진짜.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끼루, 끼루! 에이, 에이!
헤이 싫강. 싫다는데요? 싫어 싫어 이러는데. 이제 저는 뾰의 인생샷을 위해서 지금 완전 뾰 완전 일본 영화 배우 같아요.
월디.
담배 많이 핀디.
도깨비 아님?
어디 어디 노담 노담.
월디.
어디 오래된 노담.
월디 멈춰.
따라라라따. 저희는 해무 5단, 해물찜 5단이고요. 진로를 조질 겁니다. 낙지가 꿈틀거려요, 여러분.
집에 가? 어디 갔다 와?
월미도.
월미도?
저희 조개구이 먹으러.
바이킹 타가지고 바이킹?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탔어.
아이, 월미도 바이킹 타야지.
아, 사람이 너무 많은겨. 뒷방 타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디스코 팡팡 타고선 거기서 딱 해가지고 유튜브에 사진 올라와야지. 디스코 팡팡 딱 가운데서 한번 와킹 한번 해줘야 이거 또 유튜브에 영상 올라오지 그런 게. 월미도에 월미도 홍합탕이 참 맛있는데, 아, 씨. 아빠 젊었을 때 월미도 와가지고 홍합탕, 아,
누구랑 먹었는데, 아빠?
그건 비밀이야.
딴 여자랑 먹은 거 아니야? 엄마 말고?
첫사랑 그녀와 함께. 네, 아.
여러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보시는 분 있나요? 혹시 있다면 구독자 39명이지만 혹시 3월 9일 날 저랑 <laughs> 극장판 보러 가실 분. 물론 티켓은 각자, 팝콘은 여러분이 쏘세요. 포근포근 달콤해. 두, 두.
감사합니다.